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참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우리 가운데 이런 의심이 생깁니까? 그것은 역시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 말씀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하는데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을 보게 되니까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비교해 보니까 너무나도 세상적으로 뒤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고 걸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바람 소리를 듣고 엉뚱한 데로 그의 시선이 옮겨졌을 때 그만 물에 빠지고 말았죠. 마찬가지로 환난 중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 의심이 생기고 그때 사탄은 우리에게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세상으로 나가라고 속삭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의심이 찾아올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고넬료 같은 경우에는 딸이 병들어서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데 딸이 죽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절망스러운 순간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시련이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고 자꾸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은 바다 물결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바다 물결은 열심히 출렁거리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조금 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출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걸었지만 결국 원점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으면 주님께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즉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의 소욕을 거스려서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결코 생각같이 쉽지 않습니다. 물결을 헤치고 나아가려고 하면 끝까지 신앙으로 우리는 결판을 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 밑바닥에서 건지시는 우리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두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믿음으로도 해보고 세상적인 방법으로도 해보겠다는 마음인 것이죠. 이런 사람은 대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는 존재가 됩니다. 사탄도 되게 철저하게 세상적으로 살다가 화끈하게 지옥에 가는 사람을 좋아하겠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사람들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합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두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따라가면서도 늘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었죠. 그 결과 광야에서 고생이라는 고생은 다 알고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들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는 양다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결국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든 것을 차지한다고 해도 나의 분깃이 있고 나의 기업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았을 때 하나님의 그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도 원하시지만 우리가 더욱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가지시기 원하는 주님의 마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끼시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 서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